빵빠라빵빵빵빵 빵신입니다. 빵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뿅 바로 요 네온 블랙 스케이트보드입니다. 자, 요거예요. 네온 블랙 스케이트보드. 오, 좋아 좋아. 처음에 이게 뭔가 했는데 계속 보니까 너무 멋있더라고. 네온 보드와 네온 킥보드들이 너무 이쁜 것 같아. 멋져 이거. 네온 블랙 스케이트보드예요. 지난번엔 요 킥보드, 네온 블랙 킥보드를 거래했었는데 이 네온 블랙 킥보드는 거의 올드 값어치였는데 네온 블랙 스케이트보드는 그 정도까지는 아닙니다. 네온 블랙 킥보드는 워낙 특별하게 실수로 제작자가 단 며칠만 구할 수 있었던 거라 그렇게 가치가 높았던 거고, 자, 그 외의 킥보드와 보드들은 그렇게 가치가 높진 않습니다. 그래도 요 보드 중에서 요 네온 블랙 스케이트보드는 그나마 조금 더 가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한번 거래를 통해서 한번 가치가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참, 그리고 이 네온 블랙 스케이트보드는 와카 백과사전에 따르면 2018년 12월 달에 네온 블랙 스케이트보드가 나왔다고 합니다. 킥보드가 좀 더 일찍 나왔고요. 킥보드가 2018년 초에 나온 것 같고, 그 다음에 킥보드가 나오고 나서 보드가 나왔어요. 그래서 그런지 이런 보드보다는 킥보드가 조금 더 가치가 높은 것 같아요. 자, 우리 친구들은 네온 블랙 스케이트보드 어떤 거랑 거래를 했을까요? 자, 게임하는 슬라이님은 까마귀랑 거래를 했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게임왕님은 코끼리로 거래를 했다고 하고, 아콘이랑 한 친구도 있고, 깁도리님은 농장에그랑 했고, 도치랑 한 친구들도 있고, 지금 우리 친구들이 거래한 걸로는 봐서는 가늠할 수가 없는데, 근데 확실하게 우리 친구들을 거래한 내역 보니까 어느 정도 가치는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한번 서버 들어가서 제가 이 네온 블랙 스케이트보드의 가치를 한번 알아보고, 네온 블랙 스케이트보드는 제가 두 대가 있거든요. 제가 한 대는 오늘 꼭 거래를 해볼게요. 오늘은 흰술록 이상 되면은 제가 거래를 하도록 할게요. 빵빠라빵빵! 자, 일단 거래 서버로 들어왔어요. 일단 한번 기다려 볼게요. 일단은 기다리겠습니다. 첫 번째 거래 들어왔어요. 오, 좋아. 첫 번째 거래인데 과연 오, 얼마나 들어올지 한번 볼게요. 첫 번째 거래예요. 첫 번째. 어? <laughs> 뭐지? 자, 거절했습니다. 자, 지금은 호박마차가 들어왔습니다. 호박마차? 이 호박마차가 가치가 어느 정도 되지? 그러면 제가 변경해 볼게요. 퓨리의 황금 무당벌레. 이 정도는 거래할까? 그럼 거래해 볼게요. 이거 이 친구 지금 수락을 할까? 이 호박마차는 제가 한 대 정도는 갖고 싶어서 펫을 변경해서 거래를 다시 시도했는데 일단 응답이 없습니다. 아, 거절하고 나올게요. 이번에는 흰색 스케이트보드. 일단 네온이 아니야. 자, 네온 블랙 스케이트보드는 초희귀, 그다음에 그냥 흰색 스케이트보드는 일반입니다. 일반. 거기다 이제 황금 펭귄 전설 펫을 추가를 하긴 했지만 요거는 거절할게요. 팜에그? 누가 아까 전에 팜에그랑 거래했다고 하지 않았나? 팜에그랑 한번 해보자. 이 친구 팜에그인데 이 팜에그는 게이지가 너무 꽉 찼어.
이거는 어디 팔리겠니 우리 친구야? 그냥 나한테 넘겨. 이거는 보니까 게이지 너무 차가지고 안 팔려 우리 친구. 나한테 넘겨. 아유, 안 넘기네. 우리 친구 이거 에그 별로 상태 안 좋아. 상태 안 좋은데 왜 거절하고 그래. 우리 친구 다시 한번 생각해봐. 상태 안 좋은 에그 내가 가져갈게. 어디 갔어 이 친구. 자, 이 친구는 우리나라 친구고, 자, 홍학이 들어왔습니다. 괜찮은 거래이지 않을까요? 약간 손해인 느낌? 일단 거절할게요. 자, 이 친구는 파강이고요. 파강은 바로 칼 거절했고요. 파강이 안 됐어요. 일단 파강이 안 됐고, 이 친구는 알몽이에요. 알몽 거래한지 한번 볼게요. 자, 알몽도 거절했고요. 알몽도 거의 칼 거절했고요. 이 가치를 떠나서 펫 이외에 뭐 장난감이나 차량 등은 거래하기가 원래 좀 쉽지가 않습니다. 거래하는 게 원래 좀 어려워요. 그래도 몇 번 더 시도해 볼게요. 자, 이 친구는 흰술록이고요. 자, 흰술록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 JJ 이 친구 어딨지? 자, 흰술록 일단 기다리고 있어요. 아, 거절. 흰술록은 좀 기다리다가 거절했고요. 네온 젖소 한번 보내볼게요. 네온 젖소인데 왜 메가 앵무새를 올렸을까? 친구야 하자 그래. 이거 하자 거래 친구야 그래. <laughs> 자, 우리 친구 거절했고요. 외발 전동 자전거. 여기 외발 전동 자전거가 있는데 이 친구 하는지 한번 볼게요. 보자. 외발 전동 자전거도 적당히 가치는 있는데 추가를 하는 건가? 아니면 뺄까? 볼게요. 외발 전동 자전거에 아, 뺐어. 에이 친구야 이건 아니다. 자, 거절할게요. 아, 좀비 물소. 좀비 물소. 그래도 괜찮네. 그래도 좀비 물소 정도면은 반갑다, 반가워. 자, 좀비 물소는 바로 수락 눌렀습니다. 자, 일단 볼게요. 오우. 하하, 지금 이 친구 흑표범까지 추가했는데, 흑표범 추가했는데 제가 수락 누르는 거 보고서 흑표범 뺐어요. 다시 뺐어요. 빵신이 조금만 더 버텼으면은 흑표범까지 받는 건데, 아하하. 자, 일단 한번 볼게요. 근데 이렇게 수락을 너무 빨리 누르면 하나 받을 거 못 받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수락하는 타이밍도 잘 맞춰야 됩니다. 자, 좀비 물소는 아까 흑표범까지 추가하려고 했던 걸로 봐서는, 네, 아, 바로 수락 눌렀네요. 네, 바로 수락 눌렀고, 자, 이럴 경우 여기서 한 번 더 거절하면 이 친구가 흑표범을 다시 추가를 할까요? 한번 볼게요. 거절 한번 해볼게요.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 친구 다시 보냈어. 이번에는 흑표범을 추가하는지 한번 볼게요. 자, 좀비 물소 올라왔고요. 아, 흑표범 올라왔어. 흑표범 이렇게 올라왔어. 자, 실수로 수락 타이밍을 잘못 너무 빨리 수락을 했다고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밀당을 하시면 <laughs> 네, 좀비 물소만 얻을 거를 흑표범까지 얻을 수가 있습니다. <laughs> 자, 하지만 거절할게요. 자, 우리 친구 미안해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자, 이 친구 거북이고요. 거북이는 네온 블랙 스케이트 보드와 거래하는지 한번 볼게요. 좀비 물소는 일단 수락을 했고, 여태까지 가장 좋았던 거래는 좀비 물소였던 것 같고, 자, 거북이는 거절했어요. 자, 돼지는 뭐 충분히 되지 않을까요? 이 돼지는? 자, 돼지는 뭐 당연히 되는 거고요. 오케이.
엄마, 나 학원 안 가도 되지?
학원 안 가면 이렇게 떼치떼치예요. 떼치떼치. 빵신 방송이 중요한 게 아니야. 우리들 학업, 우리 친구들의 학업이 더 중요해요. 학원 가세요. 근데 가기 전에 좋아요는 누르고 가세요.
엄마가 빵신님 영상은 학원 빼도 된대요.
엄마가 뭘 그래. 세상에 그런 엄마가 어딨어. 정말이라면은 정말 최고의 엄마예요. 최고의 엄마. <laughs> 자, 서버 옮깁니다, 여러분들. 자, 지금은 공개 서버고요. 공개 서버에서 지금 이 장난감 가게에서 지금 거래를 하네요. 너무 부자 서버여가지고 여기는 거래할 펫이 없다. 거래 들어왔다. 좋아. 아, 완전 치유 물약, 완전 치료 물약. 오, 3개. 그래도 오, 4개. 완전 치료. 오, 5개? 6개? 야, 이거는 좀 탐난다. 일단 한번 수락 눌러보고요. 오, 수락 눌렀어. 수락 눌렀어. 오. 아, 요거는 거래할게요. 네, 이건 거래하겠습니다. 완전 치료 물약이 뭐 가치가 높진 않지만 어느 정도 가치가 있고요. 완전 치료 물약은 이거는 좀 괜찮은 거래일 것 같아요. 완전 치료 물약 제가 기존에 한 개 있었고요. 지금 6개를 거래를 했습니다. 아, 한국 친구였어요? 거래 고마웠어요. 지금 봤네. 이 친구 채팅을 지금 봤어. 빵빠라빵빵빵. 자, 거래 들어왔고요. 볼게요. 오, 사자 들어왔다. 사자. 사자까진 되는구나. 일단 볼게요. 이거는 이 친구가 저한테 거래를 보낸 거고요. 아, 거절했어. 자기 발로 들어왔다 나간 거니까 뭐 할 말은 없네요. 자, 핑냥이 들어왔어요. 핑냥이. 뭐 핑냥이는 네, 충분히 네, 되는 거래고요. 하지만 볼게요. 네, 핑냥이도 수락을 누르는지. 네, 빵신 생각이 충분히 된다는 거지. 아, 이 친구는 네, 안 되네요. <laughs> 네, 이 친구는 거절했고요. 아, 요게 네온이 아니겠지. 자, 일반 그냥 검은색 킥보드고요. 검은색 킥보드에 마시멜로 인형에 술록에 티라노. 뭐 은근히 괜찮네 이거. 뭐 은근히 자, 내 잘못 내 이걸 왜 올렸지 내가? 이걸 올려야지. 내가 왜 이래. 잘못 올렸어. 네온 블랙 스케이트보드를 올려야지. 은근히 뭐 많이 들어오긴 했어요. 그거 근데 사자나 코끼리 뭐 이 정도 가치는 넘어간 것 같고, 이 중에서는 마시멜로 인형이 가장 가치가 높지 않을까요? 은근히 괜찮은 거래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거절할게요. 네, 오늘은 네온 블랙 스케이트 보드의 가치를 알아봤습니다. 완전 치료 물약 6개랑 거래를 했고요. 오늘 한 1시간 정도 서버를 돌아다녀 봤을 때는 한 사자 정도? 잘 거래하면 한 사자 정도 거래가 되지 않을까 뭐 그런 분위기인데 그렇게 가치가 높은 느낌은 없었고요. 하지만 이건 짧게 그냥 서버 1시간 정도 돌아보고선 제가 판단한 거라서 정확하진 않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 오늘도 재밌었고요. 다음 시간에도 빵잼 방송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빵빠라빵빵빵 빵빵신이었습니다. 빵구들 안녕.